샬롬! 우리 소아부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심어주신 자그마한 사랑의 씨앗, 그날부터 두근두근 꿈꾸는 씨앗, 무엇으로 자라날까 궁금해 정말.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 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심어주신 자그마한 사랑의 씨앗, 그날부터 두근두근 꿈꾸는 씨앗, 무엇으로 자라날까 궁금해 정말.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
소아부 친구들 기도 드리겠습니다. 소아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주일을 맞이하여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또 추운 날씨와 코로나에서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셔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친구들이 집에서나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때로는 욕심부리고 떼쓰며 미운 마음 가진 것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예수님 말씀을 해주실 때 전도사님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 믿음의 예쁜 싹이 돋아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짠! 이게 뭘까요? 이건 전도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꿀꿀이 베개예요. 전도사님은 이 베개를 베면 아무리 힘들고 피곤해도 잠을 잘 잘 수 있답니다. 그런데 친구들, 어, 어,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건 굉장히 딱딱하고 차가운 돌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잔 사람이 나와요. 왜 푹신하고 좋은 베개를 베지 않고 이렇게 딱딱하고 차가운 돌베개를 베고 잤을까요? 우리 지금부터 돌베개를 베고 힘들게 힘들게 잠을 잤던 사람을 찾으러 말씀 여행을 떠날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두 눈은 번쩍, 두 귀는 쫑긋, 두 손은 주먹. 말씀 속으로 출발! <laughs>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 야곱이 덜덜 떨고 있었어요. 엄마, 내가 거짓말을 해서 에서 형이 많이 화가 났어요. 형이 너무너무 무서워요. 야곱의 엄마 리브가가 말했어요. 야곱아, 어서 빨리 여기를 떠나거라. 형이 모르게 삼촌 집에 꼭꼭 숨어 있어야 한다.
야곱은 잔뜩 화가 난 형을 피해 삼촌 집으로 떠났어요. 야곱은 쉬지 않고 달리고 또 달렸어요. 하지만 삼촌 집은 너무 멀었어요. 어느덧 해가 지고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야곱은 무섭고 떨렸어요. 아구구구, 아우 다리야 너무 힘들어. 더 이상은 못 가겠어. 혹시 형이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집을 떠난 야곱은 외롭고 무서웠어요. 지치고 힘들었던 야곱은 가까이에 있는 돌을 머리에 베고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야곱은 꿈에서 긴 사다리를 보았어요. 긴 사다리는 하늘까지 닿아 있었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사다리 위를 오르락 내리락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곱아, 지금 내가 누워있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자녀의 자녀까지도 이 땅에 가득하여 많은 사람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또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야곱아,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며 내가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눈이 번쩍 야곱은 잠에서 깼어요. 야곱은 하나님께서 꿈에서 하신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셨구나. 혼자라고 생각했던 야곱은 더 이상 무섭고 외롭지 않았어요. 으차! 야곱은 머리에 베고 잤던 돌을 가져왔어요. 이곳은 하나님과 만난 특별한 곳이야. 이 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해야지. 야곱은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이곳을 벳엘이라고 불렀어요. 벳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꼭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지켜주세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많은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함께 해주신다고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도 약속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사랑하는 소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잔 사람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야곱이었어요. 야곱은 거짓말 때문에 화가 난 형을 피해 삼촌 집으로 도망가고 있었지요. 캄캄한 밤이 되어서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었을 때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야곱에게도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내가 하늘의 수많은 별들처럼 많은 자녀들을 너에게 주겠다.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하셨죠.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섭고 두려워하고 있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라고도 약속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은 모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을 따라 해볼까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잘했어요. 이제 전도사님과 기도할 거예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큰 가족을 이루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아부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큰 소리로 암송해 보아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월부터 소아부 현장 예배가 열렸습니다. 참석 가능한 인원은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예배 시간과 장소는 일 부와 이 부 모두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각각의 부서실에서 드리게 됩니다. 다만 영상 예배도 제공됩니다. 자녀의 마스크를 잘 착용하여 주세요. 부서실 안에서 식음은 제한됩니다. 이번 주 중으로 오십이 일 기도 챌린지 체크리스트와 사순절 활동 자료를 각 가정에 발송합니다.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동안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던 것처럼 오십이 일 기도 챌린지를 통해 우리 자녀들의 허물어진 신앙 성벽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활동 자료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 개학 부흥회 집회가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부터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학부모님과 선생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공과는 팔 과입니다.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각 부서별 공과 활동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공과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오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 내 모든 선택 내 모든 행동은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 삶의 기준 only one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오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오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 내 모든 선택 내 모든 행동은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 삶의 기준 only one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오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오 라라라랄라.